오늘은 그림 그리기를 할 거예요. 우후! 인사해주세요, 다들.
안녕하세요.
예. 예. 좋습니다. 그럼 오늘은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가봅시다.
나 주제 뭐야?
오늘 주제는 음식입니다.
뭐야?
음식.
음식?
아니, 이거 뭡니까? 야, 지우개.
응?
너 펜 두께 어떻게 두껍게 했어?
이거 옆에 나오잖아, 사이즈.
그 옆에
헐, 나 처음 알았어. 우와, 대박, 신세계다, 완전.
신세계? 네?
우와, 나 지금 우와.
따라 따라 따 따라 따 따라라라라라라 따.
저는 똥콩 공정밖에 못하겠어요.
아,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?
네.
아, 그러면 우리 이제 누구 거 먼저 맞출래?
세빈님, 아니, 백희님과 한번 가봅시다.
오케이.
이게요.
그러면 우리 둘이 글을 써서 이제 누가 맞는지 하는 거예요. 일단은 보지 말고 상대편 거.
이거요. 제가요. 힘들게 한 거예요.
써요? 이거 써요?
이거 오늘 처음 해가지고 하나도 모르겠어요, 룰을.
아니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나는 알아!
이거 내 거야.
알아, 난 알아. 하지만 전 압니다.
아니, 아무튼 이게 뭐야?
누구 거 먼저 할 거야? 나 이거 같아. 이거 맞아? 피자?
뭔데요?
오, 야, 이게 어떻게 피자야, 근데?
그냥 도 동그랗게 있고 토마토 있고
여기 토마토 소스 있고 치즈 있어요.
야, 올리브 없어, 올리브?
나 올리브
없어.
아, 올리브가 맛있는데.
야, 얘도 피자인데?
아, 너 피자야.
얘도 피자인데?
<laughs> 내 거 맞춰봐.
오케이, 갑시다.
너 거는 난 알아.
내 거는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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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는 이제 글씨로 써서 맞춰봐. 글씨로 써서.
알겠어.
이게 뭐냐고. 아, 진짜.
토마.
아니.
이거 맞아?
땡, 둘 다 틀렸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게 아니라고? 토마토 케찹이?
아니야.
아따매.
근데 누가 봐도 토마토 케찹.
발음 알려줄까, 발음?
어.
아,
토마토 케찹이야. 맞춤법이 달라, 이게.
토마토 케첩 아니야?
그죠? 아니야. 케찹 있는 데를 주의해봐, 케찹.
아, 나 뭔지 알았다.
<laughs>
이건가?
나 정말 지울게요.
아니야. 피읍 받침이야, 피읍.
야, 거짓말하지 마. 나 네이버 한번 쳐볼게.
그거 내가 보고 왔다니까 거짓말 아니야?
그 정도면 누구나 오래
아니, 오해하라고 했어. 그래서 내가 맞춤표, 아니, 그거, 말했잖아, 내가.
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야, 내가 사실 오징어집이라는 과제 그리려 했거든?
아, 오징어집 나 그거 알아.
야, 대박. 레전드 진짜 피읍이네?
또 하다가.
우리 집에 있는 거 갖다가 있다니까?
야, 우리 집에 있대. 우리 집에 제육랑 있는데 그 케찹.
와, 여러분, 이게 피읍이에요. 케첩 할 때 받침이. 와, 대박.
근데 나는 전에 봤는데 까먹었어. TV에서 기억하는 건데 하루 뒤에 까먹었어.
<laughs>
야, 우리 다음 주제는 다른 곳 가서 한번 해봅시다.
야, 나 한번 찾아봐.
뭔 소리야, 갑자기. 야, 또 어디 갔냐?
안 돼. 하나도 안 돼.
우와, 이런 골목도 있구나. 야, 골목이 되게 많아서 좋다.
나 어딘지 찾아봐. 나 어딘지 찾아봐.
얘 뭐냐, 근데.
어디 있어?
야, 여기 벽 뭐냐? 야, 우리 다른 곳 한번 가보자. 야, 일단 여기로.
우리 터널 나오네, 터널. 응.
우후.
오, 신기해.
자, 제가 여기 하겠습니다.
아, 그럼 저 여기요.
지하철역 만났네? 야, 이번엔 뭐 할 거야?
자, 이번에 주제는요.
꾸미기 한번.
네?
네.
뭐 하시려고요?
자기가
자신의 다
네, 여러분, 지금 오디오가 지금 불안정인데, 오늘의 주제는 뭐 할까요? 다이어리 꾸미기 해볼까요? <laughs> 너무 할 게 없으면 다이어리 꾸미기 하긴 했는데 뭐 할래요?
네?
저기요, 우리 그거, 우리의 걱정거리 그립시다.
여러분,
우리의 걱정거리, 걱정거리.
걱정거리를 그립시다.
걱정거리 없어요.
좋아요.
저는 기쁠 수 없어요. 걱정거리.
야, 이거 뭐냐?
내가 그런 거로 비우지 마.
야, 여기 백힌 여기 제자리에요. 진짜 나빠. 내가 처음에 찜했는데. 진짜.
대단이 아니에요.
제자리에요.
아, 아니었어?
네.
저 잠깐만요. 이거 좀 써볼게요.
님 자리 찾으셔야 돼요.
더라고요. 제가 또 갈게요. 잠시만요. 이게 안에 깊숙이 안 들어가지네? 저는 바닥에 나겠습니다.
걱정거리가 우리가 맞춰보자. 이제 상대방.
다 했어요. 시키지만 다 했어요.
저도 다 했어요.
잠깐만.
조금 시키지만 더. 그리고
보지 마세요!
봐도 돼요.
걱정거리 my happy end.
봐야지, 봐야지, 봐야지.
점점. 아, 걱정거리가 많이 없는데.
네.
아이, 걱정 너무 많아. N, English, M, math.
생각나는 게 없다?
자, 우리 이제 한 명씩 한번 봐볼까요?
내 거 왔어요!
좋아요. 백희님부터 한번 볼게요.
네, 제가요, 폰은 렉이 걸려가지고요.
네.
제 핸드폰 렉이 걸려서, 네, 그래요.
저기요, 저기요, 저.
이거는요, 원시 시대를 나타낸 것 같아요.
이거요.
또한 영어. 야, 나도 똑같아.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A, B, C, D.
이거요.
이거는 혹시 불을 들고 다니는 원시, 이것도 불을 들고 다니는
맞춰보세요, 제 거.
이거 맞아요?
원시.
아니에요.
키가 걱정 아닙니까?
휴대폰에서 하는 거예요, 휴대폰에서 하는 거. 내가 너희한테 많이 말해줬는데 니들이 귀 그려 들었는지 모르겠네.
아, 죄송해요.
월세?
안 들은 거 기억이 안 나요.
여러분, 우리 지우개는 월세와 걱정이래요. 네.
아니야!
원시
아니야.
아니, 뭔데?
잠시만. 아니, 이거 말을 많이 말했잖아, 이거. 하고, 밑에 세 글자 맞춰봐. 맞춰봐.
이게 뭐야?
많이 말해.
슈팅스타!
응?
아니야. 스틱.
핸드폰에 사용하는 거. 아, 맞다. 얘 핸드폰
파이까지만 알려.
아, 나 이거 알았는데! 아, 나 이거 알았는데! 뭐였지? 이거 그 편집하는 거잖아, 이거.
와이파이 왔잖아?
<laughs>
어, 편집장구나.
야, 지우개. 이거 그거잖아. 쫄라면 그려놓고 편집하는 거.
그거. 니 맞춰봐.
이름 몰라, 근데.
아니, 그거.
스틱 파이터, 스틱 파이터.
야,
아, 맞아. 스틱, 에?
야, 그때 지하철역인데 왜 우린 지하철역에서 이따구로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?
우리 지하철 저쪽 하면 안 되나?
여러분, 지하철역이야, 펠펠에.
여기에서 들고
서브웨이.
야, 우리 다른 데로 한번 가봅시다.
와우, 야, 지금 난리 나는데 나도 빨간색 옷 입고. 야, 이쪽에 투구가 보러 가자. 야, 근데 이거 크기 키운 거는 로봇이네, 아닌가?
맞아. 와, 여러분, 이건 지하철역이 아닌 것 같습니다.
제일 큰 걸로 하고 있어.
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
네, 가봅시다.
놀자.
네, 여러분, 오늘은 영상이 너무 기니까는 2부에서 봐요. 바이!